타워 맨션이란?
부자만이 살 수 있는, 즉 그곳에 사는 것만으로도 신분이 생기는 맨션. 여기에 산다는 건 인생의 승리자란 뜻이다. 언젠간 성공해서 꼭 이 타워 맨션에서 살 거야. 내 이름은 쿠로이와 토모노부. 대학생인 내 여동생 마나미네 집에 얹혀 사는 신세다. 하지만 딱 지금만이다. 곧 부자가 돼서 타워 맨션에 입주할 거니까. 타워 맨션에 살면 매일 예쁜 경치를 볼 수 있다고. 밤엔 그게 야경이 돼서 더 예쁠걸? 그런 view를 항상 볼 수 있다니 완전 쩔지 않아?
오빠는 늘 타워맨션에 대한 로망을 말해준다. <laughs> 오빤 진짜 저기 살고 싶은가 보네. 난 그런 오빠를 타워맨션에 살게 해주고 싶다. 이렇게 항상 성공하고 싶다며 꿈을 말하는 오빠가 좋으니까. 그러던 어느 날, 어, 오빠, 이것 좀 봐!
어?
이거 알바비가 이백만 엔이래! 보수가 무려 이백만 엔이라는 실험 아르바이트 전단지를 보게 되었다.
이백만? 대박인데? 보자, 조건은 사회 실험에 참가하기만 하면 되는 건가? 수상하네. 아니다, 리스크가 그만큼 크니까 이렇게 많이 주는 거겠지?
오빠, 내가 이거 해서 이백만 엔 벌어올게. 그리고 그 돈으로 오빠 타워맨션에서 살게 해줄 거야.
어? 네가 해준다고?
응! 나도 오빠랑 같이 타워맨션에 살고 싶단 말이야.
<laughs> 마나미, 너 정말 사랑이 넘치는 애구나. 타워 맨션, 타워 맨션.
타워맨션, 타워맨션. 오빠가 타워맨션에 입주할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고 생각하니 기뻐서 날아갈 것만 같았다. 얼마 뒤 아르바이트 당일.
방금 설명드린 게 실험 내용인데 괜찮으시겠습니까?
네, 괜찮아요.
알겠습니다. 실험 기간은 데이터를 얻을 때까지입니다.
네, 실험 내용은 뒤로 걷는 생활. 옆에는 또 다른 실험 참가자가 있었다.
이렇게 신기하고 재밌는 알바는 잘 없는데.
그러게요. 전 돈을 많이 준 데서 온 거긴 하지만요.
아, 그랬구나. 하긴 보수가 세긴 하지. 난 이 돈으로 초고속 타코야키 기계 살까 생각 중이야. 십 초 만에 완성된다는데 완전 멋있는 것 같아.
고작 그런 걸?
이번 참가자는 두 명뿐인가? 보수도 높게 책정했는데 의외로 적네. 아, 돈은 오늘 중으로 계좌로 입금해드릴게요.
진짜요? 감사합니다. 이제 오빠도 타워맨션에 살 수 있어. 오빠가 좋아하겠지? 좋아해주면 좋겠다.
그럼 이쪽으로 와주세요.
연구원의 안내를 받으며 따라갔더니 아!
으아!
웬 침대에 고정되고 말았다.
혹시라도 날뛰시면 곤란하거든요. 가끔 실험 시작 직전에 무서워졌다고 난리치는 사람들이 있어서요. 그냥 약만 먹는 건데.
그 후 우리는 약을 받아먹고 단잠에 빠졌다.
그로부터 몇 시간 뒤. 음, 여긴 어디지? 맞다, 나 실험 알바 중이었지. 잠에서 깼더니 어, 진짜로 뒤로만 걸을 수 있게 됐잖아.
아, 이거 대박인데?
신체 구조가 변형돼 뒤로만 걸을 수 있게 되었다. 그건 그렇고 여긴 아무것도 없네요. 달랑 화장실이랑 욕실밖엔.
그러네. 그래도 지내다 보면 의외로 시간이 빨리 갈지도 몰라.
케이타 씨의 긍정적인 말에 안심했었는데 대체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되지? 방에 갇힌 채로 매일 뒤로 걸어 다녔더니 점점 정신적으로 이상해져서 먹을 거, 먹을 거.
마나미! 그거 휴지야!
케이타 씨도 처음엔 날 말렸지만 나중엔 같이 이상해져서 휴지를 먹기 시작했다.
이 주 경과 휴지를 먹기 시작한다.
한편 그 무렵.
지금 난 이백만 원을 들고 들뜬 마음으로 타워맨션의 입주 심사를 받으러 왔다. 앉으시죠. 이쪽 서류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직장은 매니존 창고 알바라고 쓰면 되겠지? 어, 알바 리더니까 리더라고 쓸까? 어, 매니존에서 리더를 맡고 계시다고요? 그 세계적인 대기업에서요? 아, 네, 뭐. 난 더욱더 신뢰를 보여주기 위해 이백만 원을 보여주었다. 지금 갖고 있는 돈은 이 정도밖에 없지만요. 오, 원래는 좀 더 꼼꼼하게 심사해야 되지만 뭐 대충 해도 되겠지? 좋습니다. 합격입니다. 아싸, 됐다, 됐다고! 드디어 타워맨션에서 살 수 있어. Oh yeah, 오늘부터 나도 금수저다. view도 개쩔어. 역시 타워맨션이라니까. 난 이날을 기념하며 생애 첫 샴페인 목욕을 즐겼다. 에, 진짜 최고다. 근데 혼자라서 재미가 없네. 그래서 집에 여자애들이 초대해 같이 놀았다.
와, 대박! 도모노부, 너 금수저였구나?
인생에서 제일 행복한 날이었다.
이 주 뒤 실험시설에서 나올 수 있었다. 하지만 뒤로만 걷는 생활은 계속되고 있다. 아, 미안. 나 먼저 가볼게. 어? 왜? 그냥 너랑 있으면 사람들 시선도 너무 많이 느껴지고 해서 당분간은 연락하지 말자. 미안. 아, 아니, 잠시. 이런 식으로 점점 친구가 없어졌고 결국 혼자가 되어버렸다. 심지어는 알바하는 곳에서도 이러는 바람에. 아, 죄송합니다.
미안한데 내일부터 나오지 마라.
아, 네. 지금까지 감사했습니다. 어떡하지? 이런 꼴로는 제대로 살 수도 없잖아. 그때
어? 마나미?
케이타 씨! 같은 실험에 참가했던 케이타 씨를 만났다. 나는 케이타 씨한테 지금까지 있었던 일을 다 얘기했다.
그랬구나. 고생 많았네.
케이타 씨는 나랑은 다르게 뒤로 걷는 이 생활을 긍정적으로 즐기고 있었던 것 같았다.
그럼 내가 알바 하나 소개해줄까?
그렇게 소개를 받은 게
이러면 괜찮을 거라고.
그, 그런가요? 경비원 아르바이트였다. 비상시에 대처가 힘들 것 같아서 걱정이긴 한데. 그래도 케이타 씨의 밝은 모습에 힘을 얻어 나도 점점 뒤로 돈 채로 여러 가지 일을 할 수 있게 되었다. 그러던 어느 날 부모님의 연락을 받고 오빠가 타워맨션에 살고 있다는 걸 알게 됐다.
어, 마나미네.
오빠, 드디어 입주했구나. 축하해. 나 놀러왔어.
아, 미안한데 넌 못 들어와. 여긴 정상적으로 걷는 사람만 들어올 수 있거든.
어, 뭐?
그러니까 나가.
자기야, 누군데 그래. 얼른 와.
아, 미안. 집을 잘못 찾아왔나 봐. 모르는 사람이야.
오빠, 어떻게 나한테... 난 뭐 때문에 실험에 참여했던 거지? 실험에 참여할 이유를 잃은 나는 연구소를 찾아갔다. 저 실험 그만하고 싶은데요.
데이터 수집할 때까지로 하기로 계약했잖아요. 돈도 제대로 드렸고요.
아, 네, 그러네요. 우울한 나날이 이어졌다. 그러나 이번에도 날 구해준 사람은
마나미!
케이타 씨.
나 말이야, 여기 나가볼까 해.
네? 마라톤 대회요?
응, 이왕 이렇게 된 거 뒤로 걷는 상태에서도 뭔가를 잃어보고 싶다고.
항상 긍정적인 케이타 씨와 부정적인 생각만 하는 나. 나도 긍정적으로 살고 싶어. 저도 나갈래요.
오, 좋아. 같이 열심히 해보자.
마라톤 대회 날.
마나미 괜찮아? 힘들면 바로 말해.
네, 감사합니다. 그치만 아직 더 달릴 수 있어요. 우리는 엄청난 주목을 받았다. 처음엔 따가운 시선으로 보던 관객들도 끝까지 달려!
화이팅!
돌아서서 필사적으로 달리는 모습이 에스엔에스에 퍼진 덕인지 응원을 해주게 되었다. 하지만 아, 너 못하겠어.
마나미 괜찮아?
아, 죄송해요. 전 언제 완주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저 신경 쓰지 마시고 먼저 가세요.
마나미, 그게 무슨 소리야?
케이타 씨!
마지막까지 같이 달리기로 했잖아. 속도는 상관없어. 중요한 건 끝까지 해내는 마음이라고. 우리 둘 다 끝까지 열심히 해보자.
케이타 씨... 나는 그 말을 듣고 다시 달리기 시작했다.
뒤로 돌아서 달리고 있는 두 참가자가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아직 모습이 보이진 않습니다. 아, 왔다!
오, 진짜네! 왔어! 파이팅!
오, 방금 두 참가자의 모습이 보였습니다. 두 분 모두 뒤로 돌아서서 대지를 박차며 골을 목표로 달려오고 있습니다. 관객분들의 따뜻한 성원과 함께 어, 지금 골인! 대단합니다. 멋지게 완주해 주셨군요.
케이타 씨!
마나미!
저희 진짜 완주했네요. <laughs>
응, 맞아. 열심히 해서 결국 해낸 거야.
음, 이건 새로운 발견이군. 뒤로 걷는 생활을 해도 사랑이 싹틀 가능성이 있구나.
그로부터 며칠 뒤 나랑 케이타 씨는 연구소에 호출을 받고 갔다.
두 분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오늘자로 실험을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진짜요? 드디어 끝났다!
덕분에 많은 데이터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한 달에 걸친 실험 아르바이트가 끝이 났다. 아, 이제 앞으로 걸을 수 있어!
역시 이게 더 편하긴 하네. 마나미, 우리 다음에 또 같이 마라톤 대회 나가자.
네, 그땐 앞으로 달려요. 한편 그 무렵.
망했다. 이대로 가다간 다음 달 월세 못 내겠는데. 너무 놀았더니 눈 깜짝할 사이에 이백만 원이 바닥났어. 어, 마나미인가? 안녕하세요, 토모노부 씨. 아, 전에 심사해 주셨던 분. 토모노부 씨, 지금 당장 나가주셔야겠습니다. 어, 어, 왜요? 입주할 때 돈 냈잖아요. 다음 달 월세가 아직 입금되지 않았습니다. 저희는 선불이라고 말씀드렸을 텐데요. 이체 내역이 없던데 아닌가요? 다, 다음 달 것만 좀만 기다려주세요. 곧 낼게요. 아니요, 됐습니다. 애초에 그쪽이 심사에 통과한 거부터가 잘못된 거였으니까요. 에? 매니저에서 리더 직급이라고 하셨는데 알고 보니 알바들 리더였더라고요. 원래라면 심사를 통과하실 수조차 없었습니다. 어차피 돈도 못 내실 것 같고요. 네? 아니... 지금 당장 짐 싸세요. 안 돼! 에이, 난 당신 통과시키는 바람에 직급까지 떨어졌다고요.
당연한 말이지만 앞으로 걸을 수 있다는 건 정말 좋은 거구나. 누구지?
미나미, 나 좀 도와줘. 어? 나 타워맨션에서 쫓겨났어. 알바도 그만둬서 돈도 없고.
어? 어?
<laughs> 날 걱정하고 있는 표정이군. 마나미는 날 좋아하니까 분명 도와줄 거야.
오빠, 이제 나 찾아오지 마.
에?
넌 오늘부로 우리 오빠 아니야.
아니, 왜?
안녕.
마, 마나미!
타워맨션 사건 이후 나는 정신을 차렸다. 그리고 나한텐 이미 훨씬 더 멋진 오빠가 있다고. 자, 그럼 오늘도 뛰러 가볼까?
매니매니피플에 놀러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해주셨나요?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꾹 눌러주고 가시는 거 잊지 말고요. 또 놀러오세요. <laughs>